3월 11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든 미디어가 온통 SVB, 실리콘밸리 은행, 미국 금융당국 SVB 폐쇄에 실리콘밸리 불안이 확산하고 있다. 리만 브라더스 사태를 연상한다. 모든 미디어가 이 소식으로 뒤덮이고 있습니다. 미국 20대 은행 SVB, 위기 드러낸 지 이틀 만에 초고속 파산, 금융권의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 자, 피터 시프는 파산 물결이 이어지고 시장 완전히 얼어붙을 것. SVB 파산은 시스템 리스크로, 금융권 시스템 리스크로 확산되나. 자, 온통 공포가 지배를 하고 있죠. 자, 내용을 한눈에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 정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SVB 은행이 문제가 된 것은 은행이 전체 자산의 57%를 미 국채 등 채권에 투자했기 때문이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75개에 이르는 미국 메이저 은행 가운데 이 비율이 42%를 넘는 곳은 없다. 그러나 SVB는 미 국채에 57%를 투자했다. 금리가 급하게 뛰면서 채권, 자산의 가격이 폭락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터졌다. SVB의 포트폴리오가 유난히 채권에 집중돼 있었다는 이야기이다. 더불어 다른 은행들은 SVB와 달리 개인과 다양한 산업의 기업 등 폭넓은 고객층을 기반하고 있다는 점은 차이라 할 수가 있겠다. 전문가들이 이번 사태가 은행권 전체로 확산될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것도 바로 이 같은 차이 때문이다. 여기서 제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연준이 좀 더 금방 금리를 급하게 올리게 되면 이제 시스템 리스크로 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얘들도 지금은 이걸 바라지 않을 거예요. 이건 언제다? 내년입니다. 제가 보는 바로 시황판이자 관점이죠. 아직은 아니다. SVB 파산은 금리 상승이 원인이다. 벤처기업 성장 산업의 영향이 불가피하다. 연준의 엄청난 금리 급등, 여기서 금리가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이 시스템 균열에서 리스크가 확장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연준에 대한 이걸 명분으로 해서 금리 인상 속도와 함께 중단 소식이 나올지 지켜봐야 된다는 부분이죠. FOMC 앞두고 파산한 SVB, 연준 빅 스텝 결정 영향 줄까? 급격한 금리 인상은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 해친다. 또는 개별 은행의 문제일 뿐이다. 개별 은행은 없습니다. 다 은행들은 연결이 되어 있죠. 모든 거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걸 통제하는 기득권만 있을 뿐이죠. 그래서 자, SVB 파이낸셜 그룹의 주가입니다. 현재 거래 정지, 최고치 대비해서 최고치는 658달러. 자, 그러면 시가총액은 최고치였었을 때 대략 한 50조, 100달러 기준으로는 8조입니다. 시가총액 크지는 않죠. 그러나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건 누구다? 이 SVB 파이낸셜 그룹의 주인장이 누구냐? 글로벌 주인장입니다. 여기 보면 SVB 파이낸셜 그룹은 금융 서비스 회사이며 은행 보유 및 금융 보유 회사입니다. 당사의 부분에는 글로벌 커머셜 뱅크, SVB 프라이빗 뱅크, SVB 캐피탈이 포함됩니다. 여기 보면 주인장, 우리가 알고 있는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블랙록, JP모건 에셋 매니지먼트, 글로벌 기득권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주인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결정을 내려서 어떻게 시스템을 내려낼지, 즉 이들도 결국 연준과 함께, 자, 이들의 자산 품목에 보게 되면 큰 자산을, 정말 큰 자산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이걸 통해서 이들이 판을 짜는 모습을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을 명분으로 해서 다시 한번 판이 나가게 될지, 더 이상 금리를 올리게 되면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연준의 금리 인상 상단이, 즉 금리 인상 중단과 0.25% 금리를 올리고 이제 이런 부분을 명분으로 해서 중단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서 시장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실버게이트 청산에 SVB 쇼크까지 비트코인 2만 달러선 일시적으로 붕괴가 나왔었었죠. 자, 한번 잠깐 볼까요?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2760만 원. 자, 밀렸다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200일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고 강한 장대 음봉, 그러고 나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이더리움도 198만 원. 자, 강한 장대 음봉 나왔다가 현재 아래꼬리 달고, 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다. XRP는 500원 언저리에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미국채 10년물, 2년물, 미국의 시장금리, 국채금리가 둑 하고 떨어졌습니다. 이슈를 보게 되면 미국 실리콘밸리 3파, SVB 파산의 국채, 금 다시 각광받고 있다. 파월의 입 때문에 미국 4대 은행 시총 하루 69조 원 증말. 자, 그러면서 자, 이제 안전자산으로, 미 국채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쏠리니까 위험자산 스탑. 자, 미국 국채에 자금이 몰렸다라고 미디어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채권 시장에서 참여자들은 아, 연준이 금리를 많이 못 올리겠네. 그리고 금리 인상 중단 시그널이 나오겠네. 미국 내부적으로 현재 미국도 이제 금리 상단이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큼 금융권의 힘이 힘들어 배네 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 채권 참여자들이.
자, 그러면서 미국 증시는 나스닥 1.76, S&P 1.45, 다우 1.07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는 듯한 느낌이죠. 자, 코인 시장은 먼저 받고 반등이 나왔다. 조금 다른 흐름이죠. 자, 중요한 건 자, 연준의 금리 상승에 대한 이제 고점권이 저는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자, 그래서 미국 펀더멘탈도 자, 그들의 기득권에 대한 동의가 있을 겁니다. 이들과 이야기가 저는 있을 거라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판을 짜겠죠. 자, 금리 경기 침체는 지금이 아니라 아직 시스템 리스크로 가기에는 이들이 원하지 않을 겁니다. 금리 인상을 중단을 하고 유지를 시킨 다음에 현재 미국 경제를 포함해 전 세계 경제는 좋지가 못하죠. 그쵸? 이미 인프라적으로도 많이 훼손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시그널이 저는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현재 그래서 시장에 대한 지나가는 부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요. SVB 사태. 자, 차지하는 미국 금융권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매우 작지는 않지만 그다지 크지는 않다. 그리고 실버게이트, 여러부터 해서 금융권에 영향권이 미치게 되는 시스템 리스크로 확산이 되기 위해선 조금 더 무언가 필요하겠죠. 연결되는 무언가. 금리가 더 급하게 올라가게 되면 이게 확장이 되고 결국 유리판은 깨지겠죠. 그리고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되면서 경제 충격파가 오겠죠. 자, 이걸 지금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SVB의 주인장이 이미 누군지 알고 계실 거예요. 이들과 함께 설계되어 있고 이들이 동의를 해야 연준과 함께 이야기가 되겠죠. 곧 이 말은 즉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 시그널 0.25% 올리고 중단할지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은 물밑으로 요게 지나가고 살짝 제 개인적으로는 가라앉을 듯한, 그러고 있다가 내년도에 아마 시스템 리스크나 경기 폭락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실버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버게이트 캐피탈의 주인장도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예요. 결국 이들과 연준의 동의하에 그림하에 밑그림은 그려지겠죠. 자, 옐런 미 재무장관, 경제 우선순위 여전히 인플레 낮추는 것. 자, 금리 올려도 인플레 못 낮췄죠. 그렇죠? 지금의 인플레는 코로나 팬데믹, 우크라이나, 이게 핵심이었죠. 코로나와 우크라이나가 핵심이었다. 여기에 원유 감산이 바로 물가 상승의 인플레의 핵심 원인이었죠. 금리를 명분으로 인플레이션을 의도적으로 일으켜서 이걸 명분으로 금리를 미친 듯이 올려서 양타를 깎아댔습니다. 전 세계 경제의 실물경제 파이를 축소를 시키고 대량 생산 경제를 거의 끝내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미국 내에서도 시스템 균열이 감지가 찔끔찔끔씩 감지가 되고 있죠.
그쵸? 이제는 더 올리고 싶어도 미국 내 경제 펀더멘탈이 고금리를 감당하기에는 조금 더 버거워 보이는 순간까지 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술적 반등의 흐름은 저는 이어질 것으로 본다. 그리고 뭐죠? 이제 이게 이 사태가 좀 물밑으로 가라앉겠죠. 그러나 경기에 대한 펀더멘탈은 여전히 좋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현금화 시기를 준비해야 된다. 지금 또한 지나가는 부분에 있다. 본격적인 경기의 하락 부분은 2024년 하반기 또는 2024년 초입니다. 매크로 부분과 현재 그 시그널이 미디어를 통해서 알려주겠죠. 그 부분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돈나무 언니 아크인베스트먼트의 캐시우드가 FTX 실버게이트 붕괴에도 비트코인은 여전히 낙관적이다. 가격이 빠질 때마다, 시장이 휘청일 때마다 GBTC와 코인베이스 주식을 매입해왔죠. 저 또한 동의하는 분이고요. 이 사람이 하는 부분을 열심히 컨닝하시길 바랍니다. 장기적으로 큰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추후에 천문학적인 수익으로 돌아오리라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을 보게 되면 자, 이제 이게 일봉이잖아요. 큰 그림을 보게 되면 시나리오에 대한 변동은 없습니다. 자, 다가오는 그런 과정 속에 있을 뿐이고요. 거듭 언급드렸지만 경기 폭락에 대한 준비를 분명히 해야 된다. 제 개인적으로 아직은 아니다. 자, 그래서 지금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엄청난 상승, 하락, 상승, 그리고 폭락, 기술적 반등 흐름에서 아직 나오는 부분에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연준의 스탠스와 함께 반등은 이어질 거다. 과정 속에서 다만 찐 상승이 아니라 기술적 반등의 가속화 구간이 시작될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2024년도, 2023년도 말기 요 부분일 것 같아요. 물론 이슈들을 봐야 되겠지만 시장 분위기와 함께 이때는 우리는 이제 대비를 해야 합니다. 자, 그 부분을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었죠. 자, 변호사 출신의 에버노드 창업자, 미국 법원 XRP가 증권이라는 SEC의 주장을 기각할 것이라는 전망을 한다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전 미국 변호사 스컷 체임벌린이 트위터를 통해서 미국 법원은 XRP가 증권에 해당한다는 SEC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현재까지 디지털 자산 자체가 증권이라는 것을 뒷받칠 만한 판례가 없다. SEC가 이를 주장한 의도 역시 XRP의 해외 판매 여부를 입증을 피하기 위한 꼼수라고 지적했다. 이날 크리스 라슨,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랩스 경영진이 의도적으로 XRP가 미등록 증권임을 인지하고서 판매를 단행했다는 것을 입증할 증거가 없다. 해외 거래소를 통한 XRP 판매 매출은 법원의 관할에 속하지 않는다. 결국 법원은 미국 내에서 판매된 SEC만을 놓고 판결하게 될 것이며 이는 SEC에게 영향가 있는 결과가 아닐 것이라고 설명하였다. 자, 따라오는 리플과 SEC에 대한 소송.
자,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자, 요게 뭐라 그랬죠, 제가? 가상자산 전체 시가총액의 폭발적 상승, 금융기관이 뒤에서 버너포를 뽑고 들어올 수 있도록, 얘네가 자금을 쏠 수 있도록 만드는 혈관에, 자, 리플과 SEC 소송을 통해서 법과 규제를 만듭니다. 자, 이제 제도, 여기 판례가 없다 그랬잖아요. 법과 제도를 만들어 놓고 여기 쏠 수 있게 길을 닦아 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서 따라오는 타 이더리움 ETF, 타 알트의 ETF를 통해서 자금을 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 그리고 CBDC의 전면 도입과 국제 표준 ISO 2002의 도입과 상용화, 그리고 가상자산의 이제 전반적인 디지털 물질의 대전환, 이런 것들이 시간차를 두고 오는 겁니다. 지금은 과정에 있다. 자, XRP의 현재 가격은 500원이죠. 자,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 방송을 통해서 끊임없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수명에 다한 시스템을 부셔야, 이 시스템을 부시는 과정에서 크고 작은 노이즈와 파고가 일어납니다. 그 부분에 있고요. 계속되는 연장선에 있죠. 어지간한 멘탈과 내공이 되지 않은 사람들은 이 탑승권에서 하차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1% 안에 들어가는 게 무척 힘이 듭니다. 많은 연구와 R&D, 내공을 기반으로 해서 이 고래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구 시스템이 수명에 다한 시스템을 부셔버리고 새로운 시스템을 장착하는 그 과정 속에서 끊임없이 동행하는 그 부분, 그 중심에 XRP가 있다는 그 부분, 이미 지난 방송을 통해서 수없이 인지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현재 그 과정에 있고요. 이 목적지에 도착하시기를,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의 500원의 가격은 추후에 보이지도 않는, 정말 보이지도 않는 가격대에 가겠죠. 그 부분을 확신하시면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매집을 하시고요. 폭등 나오면 그때는 멈춰야 되겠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